그 목소리가 안 나온다고 해서 갑자기 한의원을 가는 것도 K 바른 거거든요. 근데 영화가 터지니까 힙해 보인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을 때 스태프 한 명이 감독님 골든 하이라이트 쫙 일 호 로봉도 앞에서 노래 부르면 어떨까요? 그거는 거의 뭐 뇌절을 한참 넘어선 유브이 페이크 다큐나 이런데 그 정도의 뇌절인데 강매기 누나 이걸 넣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 호 로봉도 앞에서 골든의 하이라이트 부르는 장면이 나올 수가 있었고, 저는 그걸 보고 온몸에 도파민이 터지면서 지려버렸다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운동한 내과의사 닥딩입니다. 오늘은 케데헌의 마지막 혼문을 닫기 위해서 제가 의사 입장에서 본 케이팝 데몬헌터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말씀드릴 게, 오늘 제 얘기를 진지하게 의학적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 안될과학의 궤도님 아시죠? 그분이 뭐 귀신 만나면은 지평 좌표계는 어떻게 고정하셨어요? 뭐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그런 컨셉에 그냥 완전히 뇌절 쌉소리니까 <laughs> 의학적으로 절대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케데헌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음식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초반에 비행기 전투 씬에 고탄수 K-food가 나오죠. 근데 여기서 김밥, 떡볶이, 컵라면, 어묵탕, 평양 냉면, 호떡, 쌀밥, 새우깡 이런 고탄수 K-food들이 쫙 나오고, 루미가 일만 칼로리라는 대사가 나옵니다. 너무 고열량이다. 그 다음에 너무 고탄수다. 굉장히 이게 고염식입니다. 뭐 라면이나 새우깡이나 떡볶이나 어묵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염분이 많고, 아이돌 분들은 얼굴이 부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얼굴이 말라서 자기 전에 일부러 라면을 먹고 다음날 무대에 올라간다는 지수님 같은 체질이 아니라면 절대 아이돌 여러분들은 고염식을 좀 피해야 되겠고요. 특히 고탄수일 때는 이런 헌트리스 같이 전투를 앞두고 있을 때는 가능해요. 고강도 신체 활동을 하게 되면 우리 근육으로 포도당이 들어가는 그 문들이 활짝 열립니다. 소위 말해서 평소보다 같은 농도의 인슐린에 대해서도 근육세포 표면에 있는 글루트 포 포도당 수용체가 훨씬 더 많이 세포막 위로 올라간다는 거죠. 이런 거를 글루트 포 전이의 상향 조절이라고 합니다. 포도당을 받아들일 문이 활짝 열리는 겁니다. 헌트리스 여러분들의 키, 루미님이 백육십오, 조이님이 백오십팔, 미라님이 백칠십이 정도로 추정되기 때문에 이십 대 초반의 여성의 중강도 신체활동 계수 일 점 오를 곱하면 대략 하루에 천팔백에서 이천백 칼로리 정도 나오고, 한 끼로 나누면 정확하게 육백에서 칠백 칼로리입니다. 아무리 공연이 장기간 중강도 활동이 예정돼 있더라도 가급적이면 천 칼로리 이하로 좀 계획을 세워서 여러분들 드시도록 하고요. 김밥은 키토 김밥으로, 컵라면은 곤약면으로, 어묵탕은 두부탕으로, 호떡은 견과류 샐러드 이런 걸로 좀 바꿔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K-food도 다 고탄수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두부나 뭐 삼계탕, 생선구이 이런 저탄수 K-food도 많으니까 이런 것들과 적절하게 드시면 굉장히 균형 잡힌 식단으로 아이돌 여러분들도 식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라면을 너무 빨리 먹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이렇게 뜨거운 음식을 굉장히 빨리 먹게 되면 식도 편평세포암 위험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화중과기대 연구에 따르면 뜨거운 음식을 일상적으로 빨리 먹게 되면 식도암 위험이 이 점 일 배 상승한다는 연구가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라면을 드실 때는 반드시 최소 육십오 도 이하, 좋게는 육십 도 이하로 식힌 다음에 드시는 습관을 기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중반부에 넘어가면 매운 소스 마시기 대회가 나오는데, 이거는 심지어 제가 실제로 겪은 바가 있습니다. 제가 이천십오 년경이었나, 실제 응급실 당직서 하고 있었는데 응급실 병원 인근의 중학교에서 매운 소스 먹기 대회 축제 같은 게 있었어요. 이제 캡사이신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먹다 중학생이 한 명 실려온 거예요. 캡사이신 중독이죠. 중독이라는 게 이제 intoxication, 독 수준까지 올라갔다는 거죠. 그래서 치료는 위궤양 치료와 유사합니다. 그래서 뭐 그 당시에 이제 피피아이를 주사로 주고 뭐 위장 보호제를 뭐 주고 이랬던 기억이 나는데, 여러분들 정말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죠. 아주 살짝 뿌려 드시도록 하고요. 그리고 음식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케데헌의 흥행을 이끌었던 가장 큰 요소가 이제 노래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미국에서도 이 노래들이 상당히 건전하고 자극적이지 않은 노래들이기 때문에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들려주는 걸 좋아한다고 알고 있는데, 하지만 주의해야 될 노래도 있다는 거죠. 그 소다팝이라는 노래가 사자보이즈가 부르지 않습니까? 이 사자보이즈가 악마죠. 근데 이 노래 가사를 잘 뜯어보면 이게 정말 악마의 노래라는 겁니다. 마시고 마셔봐도 성에 차지 않아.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자, 소다팝의 소다는 탄산음료죠. 영어로. 탄산음료를 과다 섭취하는 걸 조장하는 노래라는 거죠. 노래 처음 보면 마시고 마셔봐도 성에 차지 않아. 탄산음료의 중독성을 직접적으로 처음부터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Every sip make me want more, yeah. 한 모금 마실 때마다 더 원하게 돼. 이게 이제 당 중독의 기전을 처음부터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Can't let go, no, no, not tonight. 놓을 수 없어, 아니야, 오늘 밤엔 절대. 벌써 탄산음료의 의존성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죠. 지금 당장 날 봐, 시간 없잖아. 건강한 선택을 할 고민할 시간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넌 내 거야 이미 알고 있잖아. 다른 브랜드 말고 내 브랜드를 선택을 강요하고 있는 겁니다. My little soda pop, you're all I can think of. You're all I can think of. 내 머릿속에 온통 너뿐이야. 다른 뭐 물이라든지 차라든지 이런 건강한 선택권을 차단하는 거죠. Every drop I drink up. 그러니까 한 방울, 정말 한 방울도 놓치지 않겠다는 이런 강박적 소비 욕구를 말하고 있는 거고요. Pour me up, I won't stop. 더 따라줘, 멈추지 않을 거야. 벌써 적정량을 무시하고 과도한 섭취를 조장하고 있습니다. I need a second round. 벌써 끝나서 나 한 잔 더 필요해. 끝까지 더 마시라고 연속 섭취를 권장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뚱캔이라고 하잖아요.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탄산음료 한 컵에는 당류가 삼십칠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여성 하루 당류 권장량이 이십오 그램이고 남성도 삼십오 그램이거든요. 벌써 한 캔으로 하루 권장량을 넘어버린다는 거죠. 이렇게 당류를 과다하게 섭취하게 되면 당연히 체중 증가하고 내장지방, 복부 비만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대사증후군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심장병, 고혈압, 당뇨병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과당 당 섭취를 반드시 제한해야 되고, 실제로 우리나라 지침에 건강인에서 대사증후군 예방을 위해서 가당음료 섭취를 가능한 한 제한하도록 권고한다. 이게 권고등급 원 에이거든요. 그러면 탄산음료를 어떻게 끊냐, 뭐 제로로 먹어야 되냐, 플레인으로 먹어야 되냐, 이런 자세한 당 중독 탈출법은 지난 제 영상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케데헌이라는 영화에서 사실 말이 안 되는, 정말 어떻게 보면 사람들의 영혼을 데몬들이 빨아먹기 위해서 저승사자가 무슨 케이팝 보이그룹으로 나오고 그거를 또 테마를 하기 위해서 헌트리스가 케이팝 걸그룹으로 나온다는 이런 뇌절 중에 뇌절, 말도 안 되는 이런 스토리를 말이 되게끔 정말 납득시켜주는 가장 중요한 장치가 이 영화에서 사실 노래거든요. 잘 보면은 처음에 사자보이즈가 케이팝 보이밴드로 출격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도깨비들이 막 수근수근 되는 게 있어요.
아유 저게 되겠어 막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서 촥 이렇게 그 비주얼이 변하죠. 그 비주얼 변하는 거 보고 도깨비들이 어 저건 무조건 되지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그, 그 도깨비 표정이 바로 우리 표정이라는 거죠. 이 영화를 관통하는 전체 납득 포인트라는 거고요. 근데 그 말이 되게끔 만드는 엄청난 고퀄리티의 노래가 바로 케이팝이라는 거죠. 거기서 저는 국뽕이 터져버렸다는 거죠. 저는 이제 케이팝의 정체성이 랩과 댄스라고 생각하거든요. 하우시던 노래 같은 거 보면 블랙핑크스러운 그런 힙합 이디엠 비트가 막 깔리면서 처음에 요상한 그 인도인지 태국인지 느낌 나는 그런 피리 음악 같은 게 삐삐비비비비비비비 이렇게 흘러나오는 게 진짜 완전히 너무 케이팝스러운데, 마지막에 고음 쫙 올라가면서 이 노래 완성도가 엄청나다는 거죠. 영화 그냥 시작하자마자 사람들이 납득을 하면서 이 말이 안 되는 걸 보기 시작한다는 거죠. 자, 음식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이 영화 출연진들의 정신심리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초반부에 무당분들이 나오는데 사실은 이 부분이 제가 조금 조심스럽긴 해요. 무당이 이제 소위 우리 말해서 신병이라고 하잖아요. 이 신병을 정말 병으로 볼 것인가? 소위 말해서 무속인을 바라볼 때 의학적 관점이 있고 문화적 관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저는 뭐 오늘 이 시간에 의학적 관점으로 바라본다고 했으니까 그냥 제가 뭐 어떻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의학적인 팩트를 말씀드리면, 신병을 정신건강의학적으로 봤을 때는 빙의증, 몽환 상태 또는 이제 비특정 해리장애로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정말 진짜 병으로 봤을 때를 말씀드리는 거고, 만약 이걸 진짜 질병으로 본다면 이러한 빙의증이나 비특정 해리장애의 치료는 먼저 약물 치료로 급성 증상을 완화하고 심리치료를 통해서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경우에 따라서 해리 경향이 너무 높은 환자분들한테는 최면 치료도 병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이런 한국에서는 이런 신병을 단순히 정신과적 증상으로만 볼 게 아니라 문화적 의미도 있다는 걸 반드시 이해를 해야 되고, 그런 접근을 통해서 환자와 가족의 믿음 체계를 존중하면서 의사들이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무속인을 사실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으로 볼 것이냐, 종교인으로 볼 것이냐, 예술인으로 볼 것이냐, 이런 세 가지 관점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 케데헌 영화에서는 무당을 예술인으로 본 거죠. 그래서 이 점이 제가 좋았던 점이 뭐냐면, 사실 우리나라가 반만년의 찬란한 지난 전통 문화가 있어요. 그리고 또 현대 핫한 K 문화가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이가 간극이 있어요. 절단된 면이 있습니다. 지금의 K 문화가 터지는 것이 참 자랑스러우면서도 아쉬운 면이 항상 있었는데, 이거를 무당이 케이팝 걸그룹으로 이어진다는 소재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 핫한 최근의 K 문화와 전통 문화를 연결해주는 장치로 무당을 쓴다는 거죠. 그래서 그 면이 저는 너무 좋았고, 이제 막 K 문화에 입덕한 외국인들이 이런 전통 문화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게끔 할 수 있는 좋은 장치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 좋았던 거는 이 부분에서 이제 일본 도깨비가 아니라 한국 도깨비가 정말 나왔다는 거. 그 다음에 일본 라멘이 아니라 한국 라면이 나왔다는 거. 사실 이제 우리나라 라면을 먹는 장면도 외국 영어 자막으로 해석할 때 라멘으로 번역하는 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사실 일본 라멘이 훨씬 더 세계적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정말 악으로 깡으로 이 영화에서는 라면이라고 완벽하게 발음했다는 거죠. 너무 좋았고, 심리분석 이어서 해보면 먼저 루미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혼혈이죠, 이분이. 그 혼혈을 숨겨야 된다는 그 강박, 스트레스 때문에 고음이 나오지 않는 이런 심인성 음성장애를 보이게 되는데, 이게 예를 들어서 뭐 불안 같은 스트레스 때문에 온 만신이 아프다든지 뭐 다른 신체화 증상이 광범위하게 나오는 진단을 이제 신체화 장애라고 합니다. 그게 살짝 의심이 됐지만 자세히 보면 루미는 고음만 안 나오거든요. 다른 신체 증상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전환성 장애에 가깝다는 거죠. 그래서 최종 진단명은 전환성 발성 장애가 되겠고, 전환장애 뭐냐면 우리 그 심리적 스트레스 때문에 신체적 기능 이상, 뭐 마비나 감각 이상이나 뭐 발성 불능이나 이런 증상으로 무의식적으로 전환되는 증상, 질환, 장애 이런 거를 말 그대로 전환장애, conversion disorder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정신과적 병명이고요. 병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정신과적인 건 아니지만 심리적으로 본인이 이제 혼혈이라는 걸 숨기고 살아야 되는 가면 증후군, 즉 말해서 impostor 증후군도 굉장히 강하게 앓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병명이라고 할 수는 없고 심리학적 용어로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루미님의 전환성 발성장애는 어떻게 치료해야 되느냐? 일단은 먼저 이비인후과를 가셔서 후두경 검사, 성대 진동평가, 음성 분석, 후두 근전도 검사 같은 걸 먼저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로 성대의 기질적 이상이 없는지 이비인후과에서 먼저 진찰을 반드시 받아야 되고, 여기서 다 이상이 없고 이비인후과 주치의가 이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로 한번 가보세요라고 전원 의뢰를 했을 때 그때 정신건강의학과를 방문해서 전환성 발성장애를 진단받고 치료를 하게 되는데, 반드시 이제 인지행동 치료를 통해서 부정적 자동사고, 예를 들어서 뭐 나는 혼혈이니까 노래를 하면 안 돼, 뭐 혼혈이 사실 부정적인 건 아니죠. 아니지만 이제 루미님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고를 이제 교정을 해서 자기 수용을 높이는 작업을 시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병행해야 될 치료가 음성 재활 치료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하품 한숨 접근법이나 복식호흡 같은 훈련을 통해서 발성 재활을 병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환자분 조이님 보시면, 조이님 이제 어린 시절부터 불안정 애착으로 인해서 낮은 자존감에서 오는 과도한 순응을 보입니다. 그래서 양쪽에서 버림받을까봐 그 두려움이 너무 커서 상대방에게 극한까지 맞춰주는 거죠. 이런 걸 이제 의존성 행동 양상이라고 하는데, 타인의 인정과 보살핌을 받기 위해서 자신의 필요보다는 타인을 우선시하게 되고요. 거절 불안이 굉장히 심해서 아니오를 못합니다. 이런 걸 이제 병적 순종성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조이님의 사회생활에 문제는 없죠. 그래서 정신과적 진단까지는 가진 않고 심리적으로 착한 아이 컴플렉스 예스맨 증후군을 앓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병명은 아니고요. 이게 이제 일상의 기능 이상을 보이면 문제까지 가게 되면 의존성 성격 장애로 진단이 가능합니다. 의존성 성격 장애로 진단이 되면 본인의 이제 비합리적인 사고 패턴을 교정하고 자율성을 회복하는 훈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자기 주장 훈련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즉 말해서 뭐 거절을 연습해 본다든지 감정 표현을 하는 걸 훈련해 본다는 거죠. 세 번째 환자분 미라님이신데, 아, 미라님 어린 시절에 반항적인 충동적인 문제 행동을 보였고 권위에 대해서 반발심이 굉장히 강하고 규칙을 어기는 행동이나 공격적 행동도 서슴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어린 시절만 봤을 때 그 당시에 국한해서 진단을 내리면 품행장애라는 거죠. 만약에 사고를 좀 덜 쳤다 그러면 적대적 반항장애로 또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품행장애였던 걸로 보이고, 소위 말해서 이제 금쪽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성인이 돼서 역시 사회생활 잘 하고 어린 시절에 그런 문제 행동이 상당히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최종 진단명은 품행장애 conduct disorder 부분관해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품행장애 치료는 금쪽이 여러분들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부모의 치료를 반드시 동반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모 관리 훈련을 동반하고, 어린이 미라의 치료로는 이제 인지행동 치료, 분노 조절 프로그램 같은 걸 해볼 수가 있고, 만약에 성인이 돼서도 이런 공격성이 계속 나타난다, 그럴 경우에 리튬이나 리스페리돈 같은 항정신병 제제도 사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가장 안타까운 환자분이 이제 진우님이 되겠는데요. 진우님은 이제 본인 손으로 가족을 버렸다는 그 죄책감 양상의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런 트라우마가 너무 심해서 심지어 기마라는 환청까지 들리게 됩니다. 네 잘못으로 가족이 불행해졌어, 뭐라는 식이라는 거죠. 이런 환청까지 들리기 때문에 진우님은 굉장히 심각한 상태라고 할 수 있고, 최종 진단명은 복합적인 불안 우울 장애를 동반한 피티에스디, 즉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이거 정신과적 병명이고, 심리적으로 또 루미님처럼 본인 이제 가족 배신자라는 걸 숨기고 살아야 되는 그런 impostor 증후군도 똑같이 굉장히 강하게 앓고 있고요. 그래서 치료는 환청이 지금 들리기 때문에 반드시 약물 치료를 병행해야 되고, 환청에는 반드시 우리가 비정형 항정신병 제제, 리스페리돈이나 올란자핀 같은 약을 반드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약물 치료의 반응이 별로 좋지 않으면 진우님 같은 경우에 전기 경련 치료도 해볼 수 있어요. 실제로 사용하는 치료입니다. 이런 치료들이 적절하게 잘 되지 않으면 진우님 같은 경우에 굉장히 고위험군이기 때문에 심지어 스스로 목숨을 던지는 일까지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말았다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이제 의료진 입장에서는 좀 안타까웠던 사례라고 할 수 있고, 이제 이런 약물 치료뿐만 아니고 비약물 치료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인지행동 치료 기법을 통해서 자신의 성공을 과소평가하고 모든 잘못을 자기 탓으로 돌리는 그런 왜곡된 사고를 교정을 해서 본인의 어떤 성취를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도록 도와야 됩니다. 다시 가벼운 이야기로 넘어와서 루미님, 조이님, 미라님, 진우님의 모티브가 됐던 실제 인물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면, 루미님 같은 경우에는 리더이자 메인 보컬이죠. 그래서 역할상으로는 에스이에스 바다님이 완벽하게 들어맞습니다. 가장 일치하는 것 같고, 또 얼굴이 제니님하고 많이 닮았다는 얘기 인터넷에 많이 언급해 주시고 계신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 실제 노래 부르신 이재님 있잖아, 그분하고 상당히 많이 닮으신 것 같아요. 얼굴부터 해서 목소리 당연히 그분 목소리니까 이재님 닮았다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고, 조이님 같은 경우에는 귀염둥이 막내 래퍼죠. 그래서 실제로 웹상에는 트와이스 채영님 언급 제일 많이 해주시는데, 그리고 또 뭐 이달소 츄님, 아이브레인님 닮았다고 많이 언급이 되던데, 저는 트와이스 다현님하고 좀 제일 많이 닮은 것 같아요. 래퍼시기도 하고 약간 그 표정 다양하게 짓는 거라든지 이거 뿌까머리라든지 이런 거 상당히 유사하신 것 같고, 미라님 이제 리드 댄서의 비주얼 담당이고 차가운 인상을 좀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인터넷상에는 이제 있지 예진님 제일 많이 닮았다는 얘기 많은데, 저는 조금 나이대가 있어서 그런지 애프터스쿨의 가인님 뭐 춤 추시는 거나 이런 거 참 닮았다 생각하고, 더 나이대가 많으신 분들 완전 진짜 제 나이까지 올라오면 아실지 모르겠는데 베이비복스의 김희진님 진짜 닮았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우님은 오피셜 모티브가 있죠.
찬우님, 남주혁님이라고 공식적으로 밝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느낌이 비티에스 정국님 생각이 많이 났어요. 목소리나 외모도 그렇고 정국님 많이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 동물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눈이 여섯 개인 새 서씨가 나오죠. 어, 눈이 여섯 개인 생물이 있나 한번 다 찾아봤는데 거미류가 눈이 여섯 개인 게 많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대부분 이제 거미류가 눈이 여덟 개인데 잘 보면 여섯 개인 것들이 있어요. recluse 거미나 여섯 눈 모래거미. 그래서 실제로 여섯 눈 모래거미 같은 경우에 눈이 이런 식으로 배열이 돼 있는데 여기서 눈 여섯 개가 다 똑같은 역할을 하는 게 아니고 앞에 두 개가 결정적으로 이제 상을 맺고 뚜렷하게 사물의 형체를 구별하고 색을 구별하고 하는 메인 눈 역할을 하게 되고, 나머지 사이드나 뒤쪽에 있는 눈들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이제 넓은 시야각을 확보해서 움직임 정도를 감지하고 위험 경고 기능을 가지고 있는 환경 감시 기능이라는 거죠. 그래서 눈이 이제 메인 두 개, 사이드 뭐 네 개 정도로 요약을 해볼 수가 있고, 서씨처럼 이렇게 눈이 일렬로 세 개로 배열된 거미는 없었고요. 고생물 중에 이제 오파비니아라고 눈이 다섯 개인 애가 있어요. 얘가 좀 오히려 서씨 눈하고 좀 비슷한 면이 있긴 합니다. 근데 거미는 왜 여섯 개가 있고 사람이나 새는 왜 눈이 여섯 개인 생물이 없느냐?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면 거미는 목이 없어요. 목이 없어서 뒤를 돌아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사람하고 새는 목이 있기 때문에 뒤를 돌아볼 수 있고 눈 두 개만 있어도 돌아서 보면 되거든요. 근데 거미는 뒤를 못 돌아보니까 이게 눈이 뒤통수에 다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섯 개 있는 거고, 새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두 개만으로도 시야각이 확보가 가능한 데다가 비행에 필요한 에너지를 이런 시각 처리에 낭비를 할 수가 없어요. 여섯 개가 되면 이제 과한 정보 통합이 생기면서 뇌 용량이 낭비가 되기 때문에 새나 사람은 눈이 여섯 개인 이런 척추동물 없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동물로 더피라는 사백 살 호랑이가 나오는데, 더피가 중간에 보면 그 루미 방에 실내로 들어오는 장면이 있고, 또 마지막 장면에서 조이님의 우리 티에 더피가 그려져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후반부에는 더피를 헌트릭스 멤버들이 실내에서 키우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이렇게 호랑이를 실내에서 사육할 수 있는 게 가능한가, 또는 키우게 되면 어떤 예방접종을 맞아야 되나, 그런 걸 제가 한번 조사해봤는데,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는 실내에서 호랑이를 키우는 건 엄격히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맞을 수가 있는데, 실제로 미국 텍사스에서는 동물원뿐만 아니고 실내에서도 호랑이를 반려동물로 굉장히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텍사스 주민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호랑이를 실내 사육하기 위해서 예방접종 일정으로 일단은 집고양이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새끼 호랑이는 생후 육에서 팔 주령부터 기본 백신을 시작해서 삼, 사 주 간격으로 이, 삼 회 초기 접종 마셔야 되고, 하지만 고양이와 가장 결정적으로 다른 접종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광견병하고 개 디스템퍼 바이러스 백신입니다. 광견병 같은 경우에는 개 고양이용 사백신이 법적으로 승인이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수의사의 판단 아래 임상적으로 한번 사용해 볼 수가 있고, 생후 삼 개월째 일 차 광견병 접종하고 일 년 후에 추가 접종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개 디스템퍼 바이러스라는 게 여러분들 생소하실 텐데, 이게 개나 스컹크, 라쿤, 이런 동물에 많이 걸리고 호랑이도 잘 걸리는 그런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호흡기 증상, 위장 증상, 신경 증상 같은 게 나타날 수가 있고, 진행하게 되면 굉장히 치명적이고 회복이 되더라도 후유증을 심각하게 남길 수가 있습니다. 사실 더피 같은 경우에는 사백 살이나 됐기 때문에 광견병이나 개 디스템퍼 바이러스에 굉장히 수세기 동안 노출이 되었을 가능성이 많고, 실제로 러시아 극동 지역의 아무르 호랑이 표본 조사를 실시했을 때 이천 년 이후에 채취된 호랑이 표본 오십사 마리 중에 스무 마리, 즉 삼십칠 퍼센트가 개 디스템퍼 바이러스에 대한 중화항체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더피 같은 경우에는 사백 살이기 때문에 충분히 광견병과 개 디스템퍼 바이러스의 항체를 가지고 있을 걸로 추정이 되지만, 더피가 아닌 호랑이를 키우는 분들은 반드시 이런 예방접종을 철저하게 실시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정기검진도 철저하게 받으셔야 됩니다. 호랑이 같은 경우에는 범백혈구 감소증이나 호흡기 바이러스, 심장사상충 같은 감염병이 굉장히 심심치 않게 발병할 수 있기 때문에 사육사는 반드시 식사량이나 활동량, 배설량을 주기적으로 꼼꼼하게 관찰하고 기록하셔야 되겠습니다. 인터넷에 보면 그런 얘기가 많아요. 케데헌이 우리나라가 아닌 외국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성공했다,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으면 부산 엑스포처럼 망작이 나왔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가 많은데 저는 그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외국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성공했다는 거에는 저도 백 퍼센트 동의를 하는데 그 기전이 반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부산 엑스포 같은 경우에 이제 국책이기 때문에 망작이 나온 거고, 만약에 케데헌을 민간에서 만들었다면 우리나라도 꽤 잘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에서 만들면 우리나라 문화에 대해서 약간 최대한 좀 힙한 것만 내보내려고 하는 스스로 제한이 있어요. 한국에서 만들었다면 절대로 일 호 로몽도 앞에서 골든의 하이라이트를 부르는 장면은 나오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외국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제한 없이 국뽕으로 떡칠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우리가 요리할 때 흑백 요리사 보시면 한국에서 오래 사셨던 분들이 한식으로 세계적인 요리를 만들어 봐라 했을 때는 정말 뭐랄까 진짜 김치 막 다 씻어가지고 백김치 만들어서 그것도 썰어가지고 막 향만 살짝만 이렇게 채를 올린다든지 뭐랄까 K 묻은 요리 뭐 이 정도 선으로 상당히 이제 아 이게 외국인들 받아들이기 좀 거부감이 있지 않을까, 좀 구려 보이지 않을까, 그런 스스로 옥죄는 제한이 있다는 거죠. 근데 오히려 그 흑백 요리사 외국에 오래 사신 뭐 에드워드 리님이나 뭐 모수의 안성재 셰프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막 고추장 세리 바른다는 거죠. 그냥 막 진짜 떡칠을 한다는 거예요. 막 김치 막 세리 넣고 막 그렇게 완전 발랐는데도 맛있다는 거죠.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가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우리 스스로 너무 이게 선을 그어 놓지 않았나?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걸 우리가 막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했고, 그게 이 케데헌에도 똑같이 나온다는 거죠. 우리 강매기 누나가 만들었기 때문에 정말 말도 안 되게 국뽕을 세리 집어넣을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생각해보면 초반에 비행기 씬에서 그렇게 K-푸드가 갑자기 나올 이유가 없거든요. 그리고 개연성이 떨어지거든요. 그 목소리가 안 나온다고 해서 갑자기 한의원을 가는 것도 K 바른 거거든요. 근데 그게 영화가 터지니까 힙해 보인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을 때 누가 뭐 스태프 한 명이 감독님한테 감독님 골든 하이라이트 쫙 그 올라갈 때 일 호 로봉도 앞에서 노래 부르면 어떨까요? <laughs> 이런 얘기 했으면 그거는 제 생각에 통과가 안 되는 정도가 아니고 그거를 진지하게 듣는 사람 자체가 없었을 것 같아요. 거의 뭐 뇌절을 한참 넘어선 그 뭐 거의 뭐 유브이 페이크 다큐나 이런 데서 <laughs> 나오는 그 정도의 뇌절인데 강매기 누나 이걸 넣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 호 로봉도 앞에서 골든의 하이라이트 부르는 장면이 나올 수가 있었고, 저는 그걸 보고 온몸에 도파민이 터지면서 지려버렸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갓을 보고 이게 힙하다 안 힙하다 이런 생각 자체를 못하는 거죠, 한국인들은. 갓은 뭐 그냥 어릴 때부터 항상 티비에서 봐오던 거다 보니까 뭐 신기할 것도 없고 그냥 뭐 그냥 사극이 나오면 당연히 갓이 나오는 건데, 외국인들은 되게 그거를 힙하게 볼 수가 있고, 한국이 아닌 외국에서 오래 사신 분이 K의 그런 것들을 많이 표출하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이걸 막 이렇게 바를 수가 있고 그게 이렇게 터져버리는 원동력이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영화에 감히 평점을 한번 매겨보겠습니다. 저는 이 케데헌을 오 점 만점에 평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사실 그런 얘기 많아요. 이 영화 시나리오가 너무 좀 쉽지 않느냐, 이건 뭐 거의 뭐 기승전 뭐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권선징악 이야기 아니냐, 너무 스토리 구조가 쉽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저는 쉬우면 점수가 깎여야 되나? 뭐 애들 보는 영화면 깎여야 되나? 애니메이션이면 깎여야 되나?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재밌으면 무조건 오 점 아닌가? <laughs> 재밌는 게 장땡이다. 사실은 저는 이 영화의 평점을 십 점을 주려고 했어요. 오 점 만점 십 점 드리려고 했는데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어가지고 오 점을 <laughs> 드렸습니다. 그게 부산이 안 나와요. 살짝 저거 부산인가 했던 게 이제 국밥. 그게 물론 이제 뭐 부산에 정말 돼지국밥을 <laughs> 염두에 두고 만드신 건지 모르겠지만 그거 살짝 부산 묻어있고 나머지는 뭐 영화 전체에 제주도 잠깐 나오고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서울이었기 때문에 그 점이 좀 아쉬웠다. 서울 말고도 아름다운 곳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 강매기 누나가 이 탄을 반드시 만드실 건데 그때 뭐 트로트를 넣겠다 뭐 이런 말씀도 제가 해주신 걸 봤는데, 트로트 뭐 다 좋지만 이런 우리나라의 좀 더 아름다운 다양한 지역을 좀 소개해 주시면 어떨까. 부산의 해운대 스카이라인을 쫙 보여주시면 어떨까. 마지막 바람으로 평점 오 점 만점에 오 점 드리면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간 제 채널 처음으로 영화 컨텐츠를 리뷰하는 시간을 좀 가져봤는데, 여러분들 원하시는 게 있다면 댓글로 다양한 컨텐츠를 좀 제안을 해주시면 제가 충분히 반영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